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6월 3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682.52포인트 1.74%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PCE 개인 소비 지출 둔화와 한국 수출 호조 등의 외국인이 1888억 순매수, 기관은 2338억 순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은 844.72포인트 0.56% 상승 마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했는데요. 외국인은 1054억 순매수, 기관은 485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미국이 주말새 발표된 미국 4월 개인 소비지출 PCE 가격지수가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금리 우려가 다소 진정되고 또 5월 수출과 중국의 경기 호조를 보이면서 또한 연이은 약세로 또 코스피의 가격 매력이 부각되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삼성전자가 2.99%, SK하이닉스가 2.64% 상승하는 등 대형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76.101원 0.61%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4월 개인 소비지출 PCE 물가지수 시장 예상에 부합하면서 연준의 통화정책 경계감이 완화되면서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마 시황은 에너지 관련주 종목들의 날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동해에 140억 배럴 규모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 가능성에 발언 소식이 나오면서 흥구석유, 상한가, 중앙에너비스, 대성산업, SK가스, 대성에너지, GSE, SK이노베이션, S-오일, 한국가스공사 등 그리고 정유, LPG, 도시가스, 셀가스, LNG 등 이 에너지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요. 화성밸브, 동양철강, 대동스틸, 하이스틸, 한국주철관, 한국가스공사, UST, 삼성중공업, 일승, 태광 등 조선, 조선기자재, 또 피팅, 밸브, 남북러 가스관 사업, 철강 중소형, 관광업체, 자원개발 등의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아침에 우리 정부 들어와서 작년 2023년 2월 동해 가스전 주변에서 더 많은 석유가스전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하에 최고 수준의 미국 기업에 심층 분석을 맡겼다며 이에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서 막대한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물리탐사 결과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최대 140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과가 나왔다며 유수 연구기관과 전문가들의 검증도 거쳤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90년대 동해 가스전의 300배가 넘는 규모이고 우리나라 전체가 천연가스는 최대 29년, 석유는 4년 넘게 쓸 수 있는 양이라고 판단된다고 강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와 관련 정부는 오는 12월 달에 첫 시추를 시작으로 2026년까지 최소 5개 이상의 탐사 시추를 통해서 실제 부존 여부부터 부존량을 확인할 계획이고, 부존 여부가 확인되면 경제성 검토를 거쳐 상업개발 여부를 최종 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발을 위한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지 등에 대한 논의도 범정부 차원에서 논의될 전망이며 대한민국 건국 이래 최대 자원 탐사 프로젝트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해운 종합 관련 종목들도 오늘 반등했다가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홍해 사태와 중국의 물량 밀어넣기 등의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1년 9개월 만에 3차선을 돌파하면서 흥아해운, HMM, STS 그린로지스, 팬오션, 태웅로직스, KCT, 동방 등 해운 종합물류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나오고 일부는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달 31일 기준 전주 대비 12.63% 급등한 3044.77을 상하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기록을 했습니다. 이 SCFAI가 3차선을 넘은 것은 2022년 8월 이후 1년 9개월 만이며 해운 비수기를 통해서 3월에서 5월에 해상 운임이 이처럼 급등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홍해 사태로 홍해와 연결된 수에즈 운하 통항에 차질이 빚어짐에 따라 유럽과 미주로 향하는 선박들이 아프리카 희망봉을 우회하면서 해당 항로에서 해상 운임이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이 오는 8월부터는 중국산 제품에 관세 폭탄을 물리기도 하면서 밀어내기 수출 물량이 쏟아진 점도 해상 운임의 상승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동차 대표주 부품 관련 종목들의 상승이 있었는데요. 자동차 수출 호조세 지속과 현대차 그룹이 미국의 5월 판매량이 반등하는 소식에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서현탄메탈, 화신, 한국무브넥스 등 자동차 대표주 부품 관련 종목들이 간만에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현대차, 기아의 판매량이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현대차 미국 판매법인이 지난 1일 올해 5월 판매량은 77만 8,485대로 작년 같은 달보다 12% 증가했고요. 이는 5월 기준으로는 역대 최고 수준이고 지난 4월 판매량이 전월 대비 3.1% 줄어든 바 있는데 한 달 만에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기아의 미국 판매도 증가세로 돌아섰는데 5월 판매량은 75,156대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5.1% 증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지난 1일 발표된 2024년 올해 5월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수출은 작년에 11.7% 증가하면서 581억 5천만 달러를 기록하면서 2022년 7월 602억 달러 이후에 22개월 만에 최대 실적을 경신을 했고, 무역 수지는 41개월 만에 최대 흑자를 기록했으며 8개월 연속 수출 플러스 흐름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특히 자동차 수출이 작년에 5월보다 4.8% 증가하고 역대 5월 중 최대치인 64억 9천만 달러 집계됐고, 올해 자동차 수출은 설 연휴가 있었던 2월을 제외하고 매월 60억 달러씩 이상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제약바이오 관련 종목들의 일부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아스코 등 글로벌 제약바이오 학회 기대감과 지놈앤컴퍼니가 스위스 제약사와 기술 이전하는 계약이 체결되면서 점상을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유한양행, 삼성바이오로직스, 한올바이오파마, 바이넥스, 알테오젠, 오스코텍, 네오이뮨텍, 지놈앤컴퍼니 등 일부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미국 임상 종양학회 아스코가 5월 31일부터 6월 4일까지 현재 열리고 있는데요. 미국 시카고에서 열리고 있는데 학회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학회에서 유한양행은 이 비소세포 폐암 신약 렉라자와 얀센의 리브리반트 병용요법 임상 3상 효과에 관한 내용을 발표할 예정이고, 이외에도 HLB, ABL바이오, 리가캠 바이오 등도 임상 중간 결과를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미국 최고의 암 전문 병원으로 꼽히는 텍사스 대학 MD 앤더슨 암센터의 아메드 오마르 캅셉 교수가 이 리보세라닙 병용요법 3상 최종 결과에 기념비적인 결과라고 평가를 했고, 에이비온도 비소세포 폐암 간세포 성장인자 수용체를 표적하는 이 바바메킵의 임상 2상 컷오프 결과와 또 레이저티닙과의 병용 전략을 공개를 했고요. 네오이뮨텍 NT-17의 주요 임상시험인 NIT-110 중간 결과 및 항암 백신과의 병용 비임상 시험 결과를 포함한 총 3건의 포스터를 공개를 했습니다. 아울러 또 이달 중에 주요 글로벌 제약 바이오 학회가 줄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이달에만 아스코를 포함해서 국제세포치료학회 ISCT, 유럽 간학회 EASL 5일에서 8일, 유럽 루마티스 학회 EULAR 10일에서 15일, 유럽 혈액학회 EH가 13일에서 16일, 미국 당뇨병 학회가 ADA가 21일부터 24일 등 6건에 달하는 질환별 국제학회가 순차적으로 나서 각사 파이프라인 연구 성과를 발표할 예정이라 합니다. 초기 임상 단계부터 이미 허가를 획득한 품목의 경쟁력 제고를 위한 추가 데이터 등 다양한 발표가 이어진다고 전해지고 있고요. 한편 지놈앤컴퍼니가 스위스 소재 제약사 디바이오펨의 젠나 111 기반 항체 약물 접합체 개발 및 상업화 기술 이전 계약 체결을 공시를 했는데, 계약 규모는 선급금 500만 달러, 68.82억 원, milestone 단계별 기술료인데요. 이거 포함해서 총 4억 2,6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5,863.89억 원의 규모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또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도체 연준이 올해 Fed 연준이 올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올 반도체 수출 호조 소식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코세스, 제너셈, TSE, 퀄리타스 반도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일부 반도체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지속에 또 카카오, 네이버, LG 디스플레이, 삼성 SDS 등 인터넷 IT 대표 종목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PCE 개인 소비자 물가지표 소화 속에 연준 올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지속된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지난 1일 발표한 2024년 5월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수출액이 작년보다 11점 증가했다고 앞서 아까 말씀드렸었고요. 특히 이제 반도체 수출이 113억 8천만 달러로 전년 동월 대비 54.5% 증가했는데 HBM, 고대폭 메모리를 포함한 메모리 반도체 수출이 101% 증가하면서 69억 달러, 비메모리 반도체 수출이 14.3% 늘어나면서 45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또한 AI 저전력 메모리의 수요 확대로 정보기술 전방산업에 걸친 회복 흐름이 이어지며 반도체 가격이 높은 수준에서 안정화된 영향으로 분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엔비디아 젠슨황 CEO가 전일 컴퓨텍스 2024에서 차세대 AI 그래픽 GPU 루빈을 2026년부터 양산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 기본 루빈 제품에는 HBM4 8개와 루빈 울트라에는 HBM4 12개가 각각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외신에 따르면 대만 TSMC의 3나노 공정 제품이 루빈에 들어갈 것이라면서 루빈은 HBM4를 사용하는 최초의 GPU가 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사 수 AMD CEO가 삼성은 훌륭한 또 파트너라고 평가하고 한국에 방문하는 것이 필요하다면 연내 추진 가능성을 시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이버 웹툰이 미국 SEC 증권거래연구원에 증권신고서를 제출하면서 웹툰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있었습니다. 와이랩, 키다리 스튜디오, MBT, 핑거스토리, 미스터블루 등 웹툰 테마가 상승했는데 일부 종목은 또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따르면 네이버 웹툰 본사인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현지 시간으로 지난달 31일 SEC의 기업공개 IPO를 위한 증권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웹툰 엔터테인먼트의 종목 코드는 WBTN, 주관사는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 JP모건, 에버코어 등이고요. 이 발행 규모의 공모가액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올해 초 블룸버그 등의 외신이 웹툰 엔터테인먼트 기업 가치를 약 30억에서 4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4조 1,550억에서 5조 5,400억을 평가를 했습니다. 이번 상장을 통해서 최대 5억 달러 6,925억 원을 조달할 수 있을 전망으로 네이버 계열사 중 상장 도전은 네이버 웹툰이 처음입니다. 김준구 네이버 웹툰 대표가 증권신고서에 담긴 공개서한을 통해서 웹툰을 시작한 이유는 이야기를 나누고 창작자에게 힘을 실어주고 공동체를 만들기 위함이었으며 이것이 지난 20년 동안 저와 전체 조직을 이끌었다고 밝히는 모습이었습니다.
수소 관련 대규모의 생산 인프라 투자 기대감 소식에 수소차 일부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시노펙스, 효성화학, 시노펙스, BMT, 삼보모터스, 일진하이솔루션 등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일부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이 클린 수소 생산 관련 지원 정책 등 수소 관련 대규모 생산 인프라 투자 기대감이 크다고 밝히는 모습입니다. 수소산업과 관련주에 대한 투자가 각광을 받을 시점이 재개됐다며 이는 클린 수소 생산 관련 지원 정책이 실제 예산 집행으로 이어져 실행 단계로 들어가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EU는 올해부터 그린 수소 생산 입찰제를 시작하고 미국은 7개의 수소 허브 건설 프로젝트를 선정한 상태며 한국도 올해부터 클린 수소 입찰 제도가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또 20년간 국내에서 구축된 수소 연료전지와 수소차 관련 value chain을 기반으로 생산은 물론 다양한 최종 수요 작업이 발전될 것이며 한국 주식시장의 수소 관련주들의 re-rating 구간이 도래해야 된다고 하는 모습 언급을 했습니다. 수출 양극재 가격 14개월 만에 반등하면서 2차전지 관련 종목들, 전기차, 리튬 일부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5월 기준 NCM, 니켈 코발트 망간, NCA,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양극재 평균 수출 가격이 지난 1일 기준 톤당 27,683달러, 약 3,834만 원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이는 지난 4월 톤당 약 3,826만 원에 비해 45달러 가량 늘어난 수치로 작년 3월 이후 14개월 만에 처음으로 방대세를 보였고, 소폭이지만 원료 가격 안정화 국면이 실제 판가에 반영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양극재 기업들의 수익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시장 선점을 위해 중국과 일본 정부가 앞다퉈 지원하고 있는데, 중국 정부가 전고체 배터리 R&D를 위해 1조 1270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고, 일본 정부도 2030년까지 일본 기업의 글로벌 배터리 시장 점유율을 20% 회복을 목표로 총 54조 5천억 원의 민간 투자를 단행하기로 하는 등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의 글로벌 시장 규모는 2022년 2750만 달러에서 약 370억 원에서 2030년은 400억 달러, 약 53조 4,600억 정도로 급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울러 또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입니다. 남북 군사 합의 전체 효력 정지 추진 소식과 또 하반기 추가 수주 기대감에 방산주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코츠테크놀로지, 빅텍, STS엔진, 대양전기공업, STX, 쎄트렉아이, 스페코, 한일단조 등 방산주 관련 종목들이 일부 상승 종목이 있었습니다. 국가안보실이 9.19 남북 군사합의 전체 효력을 정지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결정하고 최근 북한의 일련의 도발이 우리 국민에게 실질적인 피해와 위협을 가하는 상황에서 이미 북한의 사실상 폐기 선언에 의해서 유명무실화된 9.19 군사합의 전체 효력을 정지하는 안건을 4일 국무회의에 상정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방산업종에 대한 추가 수출 여력에 대한 의심이 과도한 상황이라면서 여전히 해소되지 않는 무기 수요, 공급의 불균형 속 기회 요인이 다수 있다고 분석하는 모습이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모두 장기화 양상에 돌입했다며 전쟁의 장기화 및 확산, 신규 전쟁 발생 우려에 따른 무기 수요는 호조를 이어가고 있다고 밝히는 모습입니다. 유럽은 또 연내 이 방위산업 부양책을 통한 타국 방위산업의 유럽 진출을 견제 중이고 그 실효성이 낮으면 점차 고도화될 수출금융 지원과 정책적인 지원을 통해 추가 수출국 확보가 더욱 용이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K푸드 열풍 지속과 인도 소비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 기대감에 음식료 업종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삼양식품, 푸드엘, 교촌 F&B, 롯데엘푸드, 오리온 등 또 음식료 업종 테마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불닭볶음면은 물론 바나나 맛 우유에서 냉동김밥까지 K푸드 열풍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 주요 음식료 업체의 해실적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또 인도 소비시장은 경제발전과 인구수를 바탕으로 가파르게 성장 중에 있다고 분석하면서 인도의 최근 10년간 소비 지출 성장률이 11%로 중국은 9%, 미국은 5%, 우리나라는 3%, 일본 1%를 월등히 앞서고 있으며 인도 소비시장은 향후에도 소비 성향이 높은 20, 30대의 비중, 내수 소비 중심축인 중산층 비중 확대, 인프라 발전, 도시화, 유통채널 현대화의 이유로 가파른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인도 소비시장의 가파른 성장은 과거 중국 사례처럼 국내 음식료 업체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야놀자가 미국 법인 설립 및 나스닥 상장 기대감에 야놀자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아주 IB투자, SBI 인베스트먼트, 그레디언트 등 이 야놀자 관련 종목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픈AI가 로봇 전용 AI 연구 재개 소식에 로봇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 현대무벡스, K&R 시스템, 삼현, 대동기업, 이렌시스, 두산로보틱스 등 로봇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오픈AI가 4년 전 중단했던 이 로봇용 AI 모델 학습팀을 구축하고 연구를 재개하겠다고 전해졌는데 오픈AI가 로봇 공학팀을 만들고 연구 엔지니어를 모집한다고 채용 페이지를 밝혔고, 채용 공고에 따르면 로봇공학팀은 로봇산업 전반의 파트너들과 협력하며 첨단 로봇공학 응용을 가능하게 하는 일련의 AI 모델을 연구할 예정이고, 채용 공고에서 눈에 띄는 점은 새로운 모델 아키텍처 탐색으로 기존 GPT와 달리 오프라인에서 활동하는 로봇의 특성에 맞춰서 새로운 모델을 개발 중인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북미 시장 확충에 따른 valuation re-rating 기대감에 미용기기, 의료기기, 보톡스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휴젤, 휴온스글로벌, 이오플로우, 휴온스 등 미용기기, 의료기기, 보톡스 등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